나는 나비 악보를 보고 우리가 카혼으로 직접 연주를 한번 해볼 겁니다. 이번에는 음악에 맞추어서 나는 나비 음악에 맞추어서 연주를 하는데 악보를 보고 악보대로 연주를 한번 해봅시다. 나는 나비 음악의 속도가 좀 빠르니까 처음에는 속도를 조금 늦추어서 느리게 해서 그 음악에 맞춰서 한번 악보대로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나는 나비는 전주 없이 바로 시작됩니다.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이렇게 바로 시작이 되는데 언제 들어가느냐? 내 모습, 내 모습 습할 때 첫 박을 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둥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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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연주를 해볼게요. 준비하시고요. 준비되셨나요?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둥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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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치
앞길도 보이지 않아.
둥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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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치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
둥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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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따따따따따 둥치 따치 따치
나의 걱정도 한 번 두 번 다시
둥치 따치 따치
나는 상처 많은 껍데기.
둥치 따치 따치 뚝 따다다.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지도 몰라. 바람이 불어오면 이젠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 지금 앞부분만 악보가 있는데 뒷부분은 악보가 없는 뒷부분은 우리가 배웠던 다양한 8비트 리듬 중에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음악과 어울리는 리듬을 찾아서 연주를 해볼 수도 있겠죠. 자, 느리게 연주를 했는데 이번에는 원래 빠르기로, 이 곡의 원래 빠르기로 카혼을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나는 나비에 보면 악보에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 네 번째 5선 맨 끝에 마디에 보면 연주 리듬이 둥 따따따따 라는 구간이 있어요. 둥둥 따따따따 둥둥 따따따따 둥둥 따따따따. 요 리듬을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도록 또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봐야 되겠죠? 둥치 따치 둥 따따따따 둥치 따치 따따따따 요 리듬을 안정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또 연습을 해 보십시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나는 나비 원래 속도대로 해서 악보를 보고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고 갑니다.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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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난 아주 작은 애벌레.
따따따따따.
나를
치, 따치, 따치.
다시 난 상처나는 껍데기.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 수도 몰라. 바람이 불어오면 이젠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한 번 더 원래 속도에 맞춰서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자, 음악 듣고 음악 속도에 맞춰서
아주 작은 애벌레.
따따따따따.
나를
나가 나가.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 수도 몰라. 바람이 불어오면 이젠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자, 지금부터는 자기 마음대로 우리가 배웠던 8비트 리듬들을 적절히 섞어서 해보세요.
활짝 펴고 내 삶을 자유롭게 살 거야. 노래하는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자, 이렇게 앞부분은 악보가 있어서 우리가 악보대로 쳤는데 뒷부분은 다양한 8비트 리듬들을 여러분들이 적절히 섞어서 한번 이렇게 자유롭게 쳐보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왔을 때 같이 나는 나비 음악에 맞춰서 매끄럽게 연주가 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